작은 예수 친구들에게 알려주는 온라인 예배 에티켓. 예배 시작 전 지켜야 할 에티켓에 대해 알려줄게요. 첫 번째, 단정한 옷으로 갈아입고 머리도 빗으며 복장과 마음가짐을 정돈해요. 두 번째, 핸드폰 알림을 끄고 주변을 정돈하여 예배드리기 쾌적한 환경을 만들어요. 세 번째, 성경책과 헌금을 준비해두어요. 다음은 예배를 드리며 지켜야 할 에티켓이에요. 첫 번째, 교회에서 드리는 예배처럼 동일한 마음가짐으로 예배드려요. 두 번째, 누워있거나 음식을 먹는 행동은 삼가해요. 세 번째, 찬양을 할 땐 기쁜 마음으로 일어나서 샤이니 선생님들을 따라해요. 네 번째, 말씀은 큰 소리로 따라 읽고 기도가 끝나면 큰 소리로 아멘해요. 마지막으로 예배 후에 해야 할 행동에 대해 알려줄게요. 첫 번째, 예배가 끝날 때까지 경건한 마음으로 예배드려요. 두 번째, 광고 내용도 잘 기억해두어요. 세 번째, 준비한 헌금은 저금통이나 성경책에 잘 모아두었다가 교회에 출석할 때 드리도록 해요.
이날은 주가 지으신 날 기뻐하고 즐거워하세. 오, 이날은 주가 지으신 날 기뻐하고 즐거워하세. 주를 기뻐하라. 주를 기뻐하라. 우리 모두 주님 앞에서 기뻐하며 주를 찬양. 존귀하신 우리 주님을 기뻐하며 찬양하세. 주를 기뻐하라. 주를 기뻐하라. 이날은 주가 지으신 날 기뻐하고 즐거워하세. 오, 이날은 주가 지으신 날 기뻐하고 즐거워하세. 주를 기뻐하라. 주를 기뻐하라. 우리 모두 주님 앞에서 기뻐하며 주를 찬양. 존귀하신 우리 주님을 기뻐하며 찬양하세. 주를 기뻐하라. 주를 기뻐하라 주를. 아름다운 마음들이 모여서 주의 은혜 나누며 예수님을 따라 사랑해야지. 우리 서로 사랑해. 하나님이 가르쳐준 한 가지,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해요. 미움 다툼 시기 질투 버리고 우리 서로 사랑해. 그 다음에 예수님을 만나면 우리 뭐라 말할까? 그때는 부끄러움 없어야지. 우리 서로 사랑해. 하나님이 가르쳐준 한 가지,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해요. 미움 다툼 시기 질투 버리고 우리 서로 사랑해. 하나님이 가르쳐준 한 가지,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해요. 미움 다툼 시기 질투 버리고 우리 서로 사랑해. 가장 소중한 마음을 하나님께 드려요. 마음 깊숙이 고이 간직한 소중한 마음을 드려요. 하나님께만 예배하고 하나님만을 경외하는 가장 소중한 마음을 하나님께 드려요. 가장 소중한 마음을 하나님께 드려요. 마음 깊숙이 고이 간직한 소중한 마음을 드려요. 하나님께만 예배하고 하나님만을 경외하는 가장 소중한 마음을 하나님께 드려요.
사도신경으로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거룩한 주일을 허락하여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온라인으로 예배드릴지라도 우리 작은 예수 친구들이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드리게 하시고 살아있는 믿음의 은혜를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작년 유월부터 지금까지 코로나가 누그럴 기미가 보이지 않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하나님의 크신 긍휼을 구하오니 코로나를 하루속히 잠재우시고 우리 믿음의 자녀들이 함께 모여 예배드릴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말씀을 듣길 원합니다. 말씀을 전하시는 전도사님의 영육을 강건하게 붙들어 주시고 선포되어지는 말씀이 우리 귀에 들리고 심령에 새겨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각 처소에서 우리 작은 예수 친구들을 위하여 기도하는 선생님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말씀에 순종하며 주님의 뜻을 구하는 기도 응답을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모두가 하늘 소망을 가지고 한 마음으로 이 고난을 극복하여 주의 영광을 보게 하여 주옵소서. 예배의 시종을 맡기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의 말씀 본문은 사도행전 구 장 일 절에서 육 절, 십삼 절에서 십육 절 말씀입니다. 사울은 여전히 주님의 제자들을 죽이겠다는 생각으로 그들을 위협하고 있었습니다. 그는 대제사장에게 가서 다마스커스의 여러 회당에 보내는 편지를 써달라고 했습니다. 남자든 여자든 그 도를 따르는 사람이 있으면 닥치는 대로 붙잡아서 예루살렘으로 끌고 오려는 것이 그의 생각이었습니다. 사울이 길을 떠나 다마스커스 가까이에 이르렀을 때였습니다. 갑자기 하늘로부터 밝은 빛이 사울을 둘러 비췄습니다. 사울은 땅에 엎드렸습니다. 그때
사울아, 사울아, 네가 왜 나를 박해하느냐?
하는 소리가 뚜렷이 들렸습니다. 사울은?
주님은 누구십니까?
라고 물었습니다.
나는 네가 박해하는 예수다. 일어나 성으로 들어가거라. 네가 해야 할 일을 일러줄 사람이 있을 것이다.
라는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아나니아가 대답했습니다.
주님, 제가 많은 사람들에게서 그 사람에 관한 소문을 들었는데 그가 예루살렘에 있는 주님의 성도들에게 많은 해를 입혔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사람은 대제사장들에게서 주님의 이름을 믿는 모든 사람들을 잡아갈 수 있는 권한을 받아가지고 이곳에 왔다고 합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아나니아에게 말씀하셨습니다.
가거라. 그는 이방 사람들과 여러 왕들과 이스라엘 백성 앞에서 나의 이름을 전하도록 선택된 나의 도구이다. 그가 내 이름을 위해 얼마나 많은 고난을 당해야 할지를 내가 그에게 보여주겠다.
아멘.
서부제일교회 작은 예수 친구들, 일주일 동안 건강하게 잘 지냈지요? 오늘도 여러분과 함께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배울 수 있어서 너무너무 감사해요. 오늘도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 모두에게 큰 사랑과 은혜 주시기를 바라고, 말씀을 통해서 우리들의 믿음이 더 커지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오늘부터 우리는 보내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배울 거예요. 어떤 하나님에 대해서 배운다고요? 보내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배울 거예요. 전도사님을 따라서 큰 소리로 외쳐볼게요. 보내시는 하나님. 다시 한번 외쳐볼게요. 보내시는 하나님. 하나님께서 누구를 보내시는지, 어디로 보내는지, 그리고 왜 보내시는지 육 주 동안 말씀을 통해서 배워볼게요. 오늘부터 우리가 배우게 될 말씀은 이전에 우리가 배웠던 말씀을 기억할 필요가 있어요. 그동안 우리가 어떤 말씀을 배웠는지 떠올려 볼까요? 우리는 성령님에 대해서 배웠어요. 성령님은 어디에 계시죠? 성령님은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의 마음속에 계세요. 예수님을 믿는 우리들의 마음속에 항상 함께 계세요. 성령님이 우리들의 마음속에서 어떤 일을 하고 계시죠?
성령님은 우리를 돕고 계세요. 우리의 모든 것을 도와주시지만 가장 중요하게 도와주시고 계시는 것은 두 가지라고 배웠어요. 첫 번째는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우리들이 예수님을 잘 믿을 수 있도록, 계속해서 예수님을 믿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두 번째는 사람들이 예수님을 따르며 살도록 도와주세요. 우리들이 예수님의 제자답게 살 수 있도록, 예수님의 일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그렇다면 우리가 해야 할 예수님의 일은 무엇일까요? 예수님께서 승천하시기 전에 제자들에게 맡기신 중요한 일이 무엇이었죠? 그것은 모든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전하라는 것이었어요. 모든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을 수 있도록 모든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전하는 것이 제자들 그리고 우리들이 해야 할 예수님의 일이었어요. 성령님은 우리 안에 계시면서 우리가 예수님의 일을 잘할 수 있도록, 모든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전할 수 있도록 믿음과 능력과 용기를 주고 계세요. 하나님은 모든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기를 원하세요. 모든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고 천국에 들어가기를 원하세요. 다른 말로 하면 하나님은 한 사람도 지옥에 들어가는 것을 원하지 않는다는 말이에요. 아무리 나쁜 짓을 한 사람이라도 그 사람이 자기의 죄를 회개하고 예수님을 믿으면 하나님은 그 사람을 용서하시고 그 사람이 천국에 들어가는 것을 허락해 주세요. 하나님은 모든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아서 천국에 들어가기를 원하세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모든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전하라고 명령하신 거예요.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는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하신 명령이 기록되어 있어요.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성령님이 너희에게 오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가서 내 증인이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여기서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는 이스라엘을 말해요.
이스라엘 나라에 살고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가서 예수님을 전하라고 명령하신 거예요. 그리고 이어서 말씀하셨어요. 땅 끝까지 가서 예수님을 전하라고 말씀하셨어요. 이스라엘에서뿐만 아니라 다른 나라에 가서도 예수님을 전하라고 명령하신 거예요. 여러분, 오늘 우리는 어떤 하나님에 대해서 배운다고 말했지요? 보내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배운다고 말했어요. 하나님은 누구를 보내실까요? 어디로 보내실까요? 왜 보내실까요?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말씀을 기억하면서 대답해 보세요. 하나님은 누구를 보내고 계시죠? 하나님은 예수님의 제자들을 보내고 계세요. 어디로 보내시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 끝까지 예수님의 제자들을 보내고 계세요. 이스라엘 곳곳에 예수님의 제자들을 보내고 계시고 다른 나라, 외국에도 예수님의 제자들을 보내고 계세요. 왜 보내실까요? 예수님을 전하라고 예수님의 제자들을 보내고 계세요. 모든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을 수 있도록 모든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전하라고 온 세상에 예수님의 제자들을 보내고 계세요. 오늘 말씀에는 사울이라는 사람이 등장해요. 이 사울은 나중에 바울이라고 불리는 아주 아주 유명한 예수님의 사도예요. 조금 전에 전도사님이 하나님은 모든 사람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온 세상에 예수님의 제자들을 보내신다고 말했어요. 하나님은 이스라엘 곳곳에 예수님의 열두 제자들을 보내셨어요. 그렇다면 다른 나라에는 누구를 보내셨을까요? 맞아요. 다른 나라에는 오늘 말씀에 등장하는 사울을 보내셨어요. 먼저 사울이 어떤 사람이었는지 말씀을 통해서 알아볼게요. 우리는 이전에 사울을 본 적이 있었어요. 스데반 집사님이 돌에 맞아 죽을 때 그곳에 사울이 있었어요. 사울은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 아니었어요. 그는 유대교를 믿는 사람이었어요. 하나님은 믿었지만 예수님은 믿지 않았어요. 예수님이 하나님이 보내신 구원자라는 것을 믿지 않았어요. 사울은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너무너무 싫어했어요. 그래서 스데반 집사님이 죽는 것이 당연하다고 생각했어요.
사울은 집집마다 찾아다니면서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잡아다가 감옥에 가두었어요. 사울은 그것으로 만족하지 않았어요. 예루살렘에 사는 사람들뿐만 아니라 다른 도시에 사는 사람들도 잡아다가 감옥에 가두어야겠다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다메섹에 있는 사람들을 잡기로 결심하고 동료들과 함께 다메섹을 향해 길을 떠났어요. 사울과 동료들이 다메섹 근처에 이르렀을 때 갑자기 하늘에서 밝은 빛이 비쳤어요. 그 빛이 얼마나 밝았던지 사울과 동료들은 놀라서 땅에 엎드러졌어요. 하늘에서 소리가 들렸어요. 사울아, 사울아, 네가 왜 나를 박해하느냐? 사울이 대답했어요. 누구십니까? 하늘에서 다시 소리가 들렸어요. 나는 네가 박해하는 예수다. 일어나 성으로 들어가거라. 그곳에서 내가 해야 할 일을 가르쳐줄 한 사람을 기다리거라. 사울은 예수님의 목소리를 듣고 일어났지만 길을 갈 수가 없었어요. 왜냐하면 눈이 보이지 않았던 거예요. 예수님께서 사울의 눈을 보이지 않게 하신 거예요. 사울은 동료들의 도움을 받아 성으로 들어갔어요. 그리고 그곳에서 삼 일 동안 아무것도 먹지 않은 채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던 한 사람을 기다리고 있었어요. 다메섹에는 아나니아라는 예수님의 제자가 살고 있었어요. 예수님께서 아나니아에게 찾아오셔서 사울의 눈을 고쳐주라고 말했어요. 그 말을 들은 아나니아는 깜짝 놀랐어요. 왜냐하면 사울이 어떤 사람인지 알고 있었기 때문이에요. 사울이 예루살렘에 살고 있는 예수님의 제자들을 잡아다가 감옥에 가두었던 일과 지금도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잡아가기 위해서 다메섹에 온 것을 알고 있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아나니아가 예수님께 말했어요. 예수님, 사울은 예수님의 제자들을 괴롭히는 사람입니다. 지금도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잡아가기 위해서 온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아나니아에게 말했어요. 사울은 다른 나라 사람들에게 나의 이름을 전하기 위해서 내가 선택한 사람이다. 아나니아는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사울을 찾아갔어요. 그리고 그의 눈을 고쳐주었어요.
다시 볼 수 있게 된 사울은 예수님을 믿게 되었어요. 그리고 자신의 죄를 회개하고 다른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열심히 전하기 시작했어요. 이것이 사울이 예수님을 믿게 된 사건이에요. 처음에는 예수님을 믿지 않고 오히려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괴롭혔지만 다메섹으로 가던 도중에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을 믿게 되면서 이전보다 더 열심히 예수님을 전하는 사람이 되었어요. 예수님은 왜 사울을 만나주셨을까요? 왜 사울이 예수님을 믿을 수 있도록 도와주셨을까요? 사울이 아무리 나쁜 사람이었어도 예수님은 사울이 지옥에 가는 것을 원하지 않으셨기 때문이에요. 사울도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기를 원하셨기 때문에 아나니아를 보내셔서 사울이 예수님을 믿을 수 있도록 도와주신 거예요. 그런 사울을 하나님은 예수님의 일을 하도록 선택하셨어요. 다른 나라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전하는 사람이 되도록 선택하셨어요. 그리고 사울을 보내시는 거예요. 서부제일교회 작은 예수 친구들, 하나님은 모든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기를 원하세요. 착한 사람이든 나쁜 사람이든 모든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기를 원하세요. 우리나라 사람뿐만 아니라 다른 나라 사람들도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기를 원하세요. 우리의 가족과 친구들뿐만 아니라 우리의 이웃 모두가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기를 원하세요. 그래서 그 사람들에게 예수님의 제자들을 보내시는 거예요. 우리들을 보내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를 누구에게 보내셨을까요? 앞으로 또 누구에게 우리를 보내실까요? 하나님이 우리를 누구에게 보내시든지 간에 아나니아처럼 그리고 사울처럼 순종해서 다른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전하는 우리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할게요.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기를 원하시는 사랑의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으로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았음을 감사합니다. 또한 하나님은 다른 사람들도 예수님을 믿게 하기 위해서 우리를 보내시는 분이심을 배웠습니다. 우리도 아나니아처럼 사울처럼 하나님이 보내실 때에 순종하여서 모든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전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유월 첫째 주 작은 예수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오늘도 각자의 자리에서 예배드리는 유초등부 친구들을 축복합니다. 유월 생일자 김현우, 정하율, 임은찬, 이혜성 친구들의 생일 축하합니다. 예배 후 선물 추첨 시간을 가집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려요. 말씀 암송 영상을 모집합니다. 매주 주보에 적힌 암송 구절을 외우는 영상을 찍어 담임 선생님께 보내주세요. 코로나로 인해 교회에 모이진 못하지만 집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며 필사운동에 참여하는 작은 예수 친구들이 되길 바라며 필사운동에 참여한 친구들은 인증샷을 담임 선생님께 보내주세요. 온라인 예배지만 준비한 헌금은 따로 저금통이나 성경책에 모아두었다가 교회에 출석할 때 드려요.
유월 생일 축하를 시작하겠습니다. 유월에 생일을 맞은 친구는 연우와 하율이와 은찬이와 혜성이입니다. 여러분의 생일을 진심으로 축하하며 이 시간 함께 생일 축하 노래 불러요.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친구들 생일 축하합니다. 우! 네, 여러분의 생일을 진심으로 축하하며 전도사님이 여러분을 위해서 축복기도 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유월에 생일을 맞은 연우와 하율이와 은찬이와 혜성이의 생일을 축하하면서 하나님께서 우리 이 친구들에게 은혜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항상 건강하게 지켜주시고 코로나 상황 속에서도 우리 친구들을 안전하게 지켜주시기를 원합니다. 비록 우리가 다 함께 만나서 예배드리지 못하지만 우리 친구들이 어느 곳에 있든지 함께 해주셔서 믿음을 지켜주시고 또 하나님의 일을 열심히 하는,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우리 친구들이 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내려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 생일 축하해요.
하나님께서는 어느 나라 사람이든지 하나님을 경외하고 의로운 일을 하는 사람을 받아주십니다. 사도행전 십 장 삼십오 절 말씀. 아멘.
하나님께서는 어느 나라 사람이든지 하나님을 경외하고 의로운 일을 하는 사람을 받아주십니다. 사도행전 십 장 삼십오 절 말씀. 아멘.
하나님께서는 어느 나라 사람이든지 하나님을 경외하고 의로운 일을 하는 사람을 받아주십니다. 사도행전 십 장 삼십오 절 말씀. 아멘.
하나님께서는 어느 나라 사람이든지 하나님을 경외하고 의로운 일을 하는 사람을 돕고 계십니다. 사도행전 십 장 삼십오 절 말씀. 아멘.
하나님은 어느 나라 사람이든지 하나님을 경외하고 의로운 일을 하는 사람을 받아주십니다. 사도행전 구 장 십오 절 말씀. 아멘.